지금 보이시는 게 더블 침대고요. 황토 판재가 스무 장 들어가고요. 규격은 이천에 천오백 나옵니다. 그리고 지금 요 보시는 게 싱글 침대고요. 열다섯 장이 판재가 들어가고요. 규격은 이천에 천백오십 나옵니다. 그리고 예, 그리고 지금 보이는 게 소파 겸 싱글 침대입니다. 규격은 이천에 팔백이 나오고요. 지금 보시는 것은 편백나무 황토 편지, 판재입니다. 이 한 장이 삼백사십에 삼백오십 규격인데요. 두께는 십팔 밀리미터고요. 물을 약 이 리터짜리 두 병 정도는 흡수가 가능합니다. 지금 이것은 편백나무 침대예요. 침대에 쓰는 편백나무 베개입니다. 오리지널 올 편백이고요. 보일러는 온수 보일러고요. 물 먹는 황토 습식 침대입니다. 온수 판넬이고요. 물은 일 점 팔 리터 일 병 이분의 일을 들어가고요. 보일러에 들어가는 물량이 온수 보일러는 소음이 전혀 없고요. 칠십 도까지 가능합니다. 주무실 때는 사십오 도가 따끈따끈하고요. 복사열이 나기 때문에 사람에게 굉장히 이롭습니다. 황토 판재에서 물을 스미기 때문에 침대에 사람이 누우면 수분을 방출해 줍니다. 약 사십오 도 정도면 황토 판재에서 원적외선이 방출되어 피로회복에 너무 좋답니다. 특히 아토피 비염이 있으신 분은 치료에 아주 큰 도움이 됩니다. 편백 황토 효능은 인터넷에서 확인하시면 알 수 있습니다. 황토 판재 규격은 삼백오십, 삼백사십, 십팔 밀리미터로 물 흡수량은 일 점 팔 리터 약 두 병을 흡수하며 몸이 건조한 사람한테 수분을 보충해 주므로 좋은 침대입니다. 황토타일 벽지는 역시 실내 습도를 조정하여 주며 실내 공기 또한 정화가 이루어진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은 사면벽의 인테리어를 지금 보고 계십니다. 집안에 인테리어 하실 분은 참고하시면 굉장히 이롭습니다.